예, 안녕하세요. 조창희입니다. 도면해독 14주차 마지막 수업인데 실시간으로 수업을 하려고 하다가 좀 마지막 수업이고 또 뭐 요즘 상황도 이러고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수업 내용이 그닥 많지는 않아가지고 굳이 실시간으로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요. 일단은 영상 수업으로 전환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영상 수업으로 전환을 하려고, 영상 수업을 전환하기로 지금 <laughs> 결정했으니까 영상을 찍겠죠. 예, 영상 수업으로 전환을 할 거고요. 이 영상 수업 들으시면서 지금 제가 두 개 파트로 나눴는데 앞에 파트에서는 그 시험 관련해서 우리 마지막 시간에 시험을 볼 거죠. 그래서 마지막 주에 시험 관련한 얘기, 그 다음에 오늘의 과제물 여러분들이 실제 수업을 해볼 거. 지난주랑 어차피 같으니까요. 그 과제물 형상에 대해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그 과제물이네요. 그 과제물 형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로 두 번째 영상에서는 예, 오늘의 과제물에 대해서 이제 각각의 도면, 오늘 또 부품 4개 한번 설명을 해보는 그런 문제들이 나올 텐데 그 4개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뭐 그러한 형태로 설명을 해주는 그러한 영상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 시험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해볼까요? 우리 시험 날짜가 있죠. 12월, 이거 아니지? 예. 좀 더 당겨볼까요? 자, 기말 시험입니다. 파이널 타임이고요. 12월 며칠이더라? 17일이네요. 12월 17일 목요일이고요. 비대면으로 볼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비대면으로 보는 거는 역시나 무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대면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뭐 시험지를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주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사람마다 어떤 사람들은 프린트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프린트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작성한 답안을 제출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사람마다 이렇게 환경, 수업하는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대면으로 시험을 봅니다. 대면으로 시험을 보고요. 강의실은 시간은 12시, 2시, 2시, 14시 00에 C동에 402호하고 403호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안 맞아서 미리 보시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미리 보는 분들 신청하셔야 됩니다. 신청 안 하시면은 볼 수 없어요. 12시에 12시 00에 어디로 올까요? A동이요. A동 100, A동이 아니죠. B동이죠. 제가 왜 아무 생각 없이 A동이라고 했을까요? 자, B동 101호. 예, B동 101호로 오셔서 예, 미리 시험을 보시는 게 가능합니다. 12시가 아니라 12시, 요번에도 2시간 드릴게요. 이번에는 시험을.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2시, 그 다음에 2시 반드시 미리 신청해 주세요. 미리 보셔야 되겠다는 분들은 미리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해주시고요. 우리 기말시험 얘기를 해볼게요. 기말시험은 4개의 문제를 내려고 합니다. 아, 5개 문제요. 5문제를 제출할 거고요. 자, 1번은 당연히 설명하는 거. 그래서 우리 여태까지 배운 것들 중에서 설명하는 그러한 문제를 1번으로 이제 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뭐 냈습니다. <laughs> 1번으로. 자, 우리 설명하는 거라 봐야 뭐 별거 없어요. 사실 중간 시험 이후로 배운 내용이 조도, 표면 조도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기하 공차에 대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용접에 대한 거 얘기했는데 마지막 시간에 이제 용접에 대해서 12주차에 얘기를 했었는데 용접에 대해서는 사실 굳이, 굳이 설명한 게 없죠. 그 도면에 만약에 용접 기호가 나왔으면은 도면에 나온 용접 기호를 해석을 하는 건 가능하겠지만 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런 식으로 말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주로 이제 조도라든가 아니면은 기하공차, 기하공차에서도 뭐 기하공차의 필요성이라든가 아니면은 MMC 공차에 관련된 얘기, 그 다음에 위치 공차들이 있었죠. 위치 공차에서 좀 커다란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제가 이런 거 시험에 낼게요 라고 얘기를 했었던 그런 것들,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 질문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보시고, 예, 제가 중점 줘서 이 부분 이렇게 좀 길게 설명을 드렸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조도에서도 그런 부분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기하공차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총괄로 설명을 하면서 가장 첫 부분에 기하공차에 대해서 설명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MMC 공차에 대해서도 가장 첫 부분에 설명을 하면서 MMC 공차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치도 공차를 설명을 드리면서 사실 위치 공차죠. 위치도 공차가 아니라 위치도, 그 다음에 동심도, 그 다음에 대칭도 그런 거 설명을 하면서도 그런 설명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 이슈가 되는 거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때 특히나 위치도 공차를 얘기를 하면서 뭐 이슈가 되는 게 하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 뭐 똑같은 강의 노트에 두 번이나 나왔었던 그런 내용이 있었을 거예요. 똑같은 강의 노트는 아니죠. 주차가 다르죠. 기하공차 처음 설명할 때랑 그다음에 MMC 공차, 아, 조립공차 설명을 할 때 두 번 설명을 드렸었던, 예, 그 내용이요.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하는 거, 그런 것들 설명을 하는 게 나올 겁니다. 5문제 정도가 1번 문제에 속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제에서는 뭘 이제 낼 거냐면은 도면에다가 기하공차 표기하는 거예요.
사실 2번, 3번, 4번, 5번 같은 경우는 다들 여러분들 엑서사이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여태까지 연습을 해보신 것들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낼 거예요. 다시 말해서 2번 문제는 기하공차를 표기를 하는 거다라 했는데 이게 9주차였나요? 자, 9주차에 이렇게 도면에 이렇게 이 9주차 엑서사이즈입니다. 9주차 엑서사이즈 보면은 예, 도면에 이렇게 표기가 돼 있죠. 그러면 그것들을 예, 기하 공차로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하 공차로 표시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하 공차로 표시하는 그러한 형태의 예제를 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뭘 내겠어요? 당연히 MMC 내겠죠. MMC라든가 아니면 LMC에서 뭘까지 VC 찾는 것까지 몇 주차에 그런 걸 했었냐면 우리 10주차에 했었나요? 예, 10주차에 했었네요. 그래서 10주차에 규제 조건에 따른 공차에서 해서 구멍의 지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규제 조건이 있고, 이거 제가 나눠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낙서하면 안 되지. <laughs> 자, 구멍의 지름이 있고 뭐 그럴 경우에 예, 공차역이 어떻게 되고 virtual size가 어떻게, virtual condition이 어떻게 되고 그런 것들 찾는 거. 예, 이런 거 찾는 거 연습하시면 될 겁니다. 물론 치수 범위는 제가 주어지겠죠. 치수 범위는 주어질 테니까 예, 그것으로부터 범위를 찾는 그러한 연습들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예, 조립관계에서 공차, 조립관계에서 공차 지정하는 거. 예, 조립관계에서 공차 지정하는 거 12주차에 우리 했었나요? 13주차에 했었나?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11주차에 했었나? 12주차에 했었나? 10주차는 이거였고 12주차에 아마 했었던 것 같네요. 12주차에 했었는데 그게 지금 엑서사이즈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강의 노트에만 제가 작성을 한 것 같아요. 뭔지 좀 이해가 가시려나 모르겠네요. 이거에 대한 설명이. 그러니까 하나가 구멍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핀이 있으면은 구멍의 공차가 얼마가 주어졌을 때 핀의 공차는 얼마로 하면 되냐. 구멍이 이렇게 예. 12주차 강의 노트를 한번 볼까요? True position인가 보다. 예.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런 거. 조립부품 공차에서 공차 얼마를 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 찾는 거. 여기에 제가 그때 연습하면서 아, 여기 공차 그러면 얘는 공차 얼마로 줘야 돼? 뭐 그런 것들을 했었었잖아요. 요거는 공차 얼마로 지정을 해야 돼? 그다음에 여기서도 이거 datum에 공차가 지정됐으니까 여기 공차 얼마가 돼야 돼? 그런 것들. 네. 그래서 11주차.
자, 연습에서 했던 겁니다. 예, 요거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5번인데 5번은 제가 도면을 두 개를 해석할 거예요. 도면 해석하는 겁니다. 지금 지난 시간하고 이번 시간에 했었던 도면 해석하는 거. 해석하는 문제를 두 문제를 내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에 것들도 다들 두 문제 정도씩 낼 거예요. 그래서 총 이렇게 해서 5개 문제가 나가시게 될 겁니다. 엑서사이즈들 위주로 2번, 3번, 4번, 5번은요. 여태까지 했던 그 엑서사이즈들 위주로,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까지 그거 위주로 좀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엑서사이즈들은 다들 이제 정리를 해서 뭐 4번 엑서사이즈, 4번은 엑서사이즈가 아니죠. 사실은 4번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한 거잖아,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수업 시간에 했기 때문에 그냥 수업 시간에 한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1번, 3번, 5번은 다 별도로 엑서사이즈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나눠 드린 거, 5번은 아직 안 나눠 드렸네요. 나눠 드린 거 좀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저거 있죠. 도면 해석이라는 거에서는 공차 범위 찾는 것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 11주차에 했었나요? 예, 여기서 편차 찾는 거, 이것도 도면 해독 그 문제에서 5번 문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5번 문제의 그 난이도가 꽤 높을 거예요. 1, 2, 3, 4번보다 5번 문제 난이도가 꽤 높을 거고요. 문제도 어렵고 그다음에 문제 푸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 5번 문제 하면서 그 11주차 이제 그 엑서사이즈 풀이를 해드리면서 제가 한 가지 잘못 설명을 드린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냐 하면은 여기 우리 true position 계산을 할 때 Z값 계산을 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2 곱하기 루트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 건데 이거는 위치 공차인 경우에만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요. 다시 말해서 위치 공차에서 오류값, 위치 공차의 치수 오차, 오차값이요. 오차값 계산하는 게 이게 2의 루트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러니까 오차의 두 배를 곱하게 되죠. 지름의 의미라고 해서 이 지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배를 곱하는 건데, 여기서 위치 공차는 위치도라든가 아니면은 동심도라든가 아니면은 대칭도입니다. 그래서 위치도, 동심도, 대칭도만 이렇게 2를 곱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2를 곱하지 않아요. 근데 이 앞에 있는 A, B, C, D, E 같은 경우는 다 뭐 위치도 공차에 대한 거기 때문에 관계가 없는데, 뒤쪽에 있는 문제에서요. 지금 위치 공차가 아닌데 2를 곱한 거, 윤곽도는 포함됩니다. 위치 공차가 아닌데 2를 곱한 것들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D번이 직각도죠.
예, 직각도 같은 경우는 2를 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D번 문제 풀이를 할 때 제가 수정을 했는데 2에다가 X를 쳐놨어요. 2를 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0.085가 나오고요. 물론 이제 다 합격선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서 0.085로 바뀌었고요, 저 값이. 그 다음에 대칭도를 계산을 할 때 제가 대칭도를 이렇게 계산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중심축이 이렇게 있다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값에서 이 값을 뺀 거 마이너스 이 값을 뺐잖아요. 이렇게 해서 A, B, C다라면 대칭도 오차는 A 마이너스 B 요거에서 마이너스 C를 했었어요, 그때. 이렇게 해서 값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앞에 2를 곱한 거랑 동일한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대칭도를 계산을 하게 되면요, 실제로 계산 결과가 <laughs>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2를 이런 경우에도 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를 곱하는 공식, 다시 말해서 2의 루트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공식으로 계산하는 거는 두 가지만, 우리 동심도랑 그 다음에 위치도 공차만, 위치도 공차 이렇게 두 가지만 앞에 2를 곱하는 걸로. 물론 대칭도도 2를 곱하는 거지만 제가 가르쳐드린 그러한 방식으로 계산을 하는 경우에는 굳이 2를 곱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자, 바닥에서 높이까지 빼기 이거 빼기 이거. 그래서 A, B, C 다시 설명드리면 A에서 B를 뺀 건 마이너스 C, 이런 식으로 해서 대칭도를 계산할 경우에는 예, 굳이 2를 곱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한 가지 기억을 해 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틀렸기 때문에 이제 삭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F번도 마찬가지로 대칭도입니다. 그래서 F번 대칭도 구하는 것도 이렇게 계산을 했죠. 그런 경우에는 2를 곱할 필요가 없어요. 계산 결과에 이미 2가 들어갔기 때문에, 두 배만큼 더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예, 양쪽 대칭 편차를 다 구한 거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예, 2를 곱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 한 가지 오류니까요. 꼭 좀 수정을 해주시고요. 제가 요거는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수업을 했었던 것들 중에서 학생들이 질문을 한 게 있었어요. 지지난번에도 했고 성현이도 했었고 그 다음에 제이도 그런 질문을 했었는데 여기에다가 공차 표시가 지금 datum 표시가 여기다 돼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전체 화면 보고 아까 이거 보고 얘기를 할게요. 자, datum이 지금 현재 바닥에다가 여기에 datum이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표기가 돼 있으면은 중심선 아니냐, 중심 아니냐, 중심선이 아니라 중앙 지점 아니냐, 치수가 똑같은 치수의 절반이니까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어디가 되냐? 여기쯤이 되겠네요. 여기쯤이 datum A 아니냐라고 물어보는 학생이 있었어요.
Datum I 아니냐. 그러면 요 높이 얼마냐 하면은 111의 절반이니까 2분의 111. 이렇게 되는 지점이 datum A가 아니냐라고 물어봤었는데 그렇게 배웠다라고 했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종대 교수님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datum이라는 거의 개념은 기준선이거든, 기준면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이 돼야 돼, 무언가. 그러려면 어떤 datum이라는 게 설정이 돼 있다면 그 datum을 이용해서 가공을 하든지 측정을 할 때 기준이 돼야 되는데 datum이 중간에 잡혀 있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뜬금없이 어느 중간에 datum을 딱 잡아놓고 가상의 선원 하나를 잡아놓고 거기서부터 측정을 해나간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닥면이 datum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였고요. 근데 이종대 교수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일단 규칙상 이렇게 된답니다. 규칙상 치수 보조선에 치수선이 나왔고 여기에 datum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이런 거면은 규칙상 datum은 중간 지점이 맞대요. 여기가 datum입니다. 이게 맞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도 규칙상은 A가 맞는데 이때 도면에는 항상 잘못 표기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그런 얘기 C반 수업을 할 때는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A 위치가 이게 datum 요거 표기된 위치가 여기가 아닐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한번 했었던 것 같기는 한데요. 예, 그 말이 맞습니다. 지금 datum A가 잘못 표기된 게 맞고요. Datum A는 여기 이렇게 표기돼 있어야지 정상이에요. 지금 도면상에 잘못 표기된 게 맞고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A라는 datum을 가지고 측정을 하는 요소가 여기 있는 평행도랑 직각도죠. 평행도랑 직각도를 측정을 하려면 평행도라는 건 요 중심선의 평행도, 여기는 이 중심선의 평행도잖아요. 그럼 평행도를 측정을 하려면 가상의 위치를 가지고 평행도를 측정할 수 없죠. 기준 면에서 측정을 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측정을 하려면 이 바닥에다가 딱 놓고 정반 위에다 얘를 바닥을 딱 올려놓고 그다음에 이 구멍의 중심을 찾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구멍의 중심, 여기서의 구멍의 중심. 예, 측정을 하실 때 바닥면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는 구멍하고 여기 있는 구멍 중심 잡아주고 중심선의 평행도를 잡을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측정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결국은 바닥을 datum으로 잡는 게 맞죠. 직각도를 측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거 직각도도 그때 수업 시간에도 그랬지만 이종대 교수님하고 생각을 하면서도 야, 도대체 직각도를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이 면의 직각도를 설명을 하는 건가, 아니면은 분명히 파이가 아니니까 중심선은 아닌 것 같은데 참 애매하다라는 얘기를 뭐 똑같이 하셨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질문하고 똑같더라고요. 이종대 교수님도. 결국 이거는 이제 제도하신 분, 이거 도면 그리신 분한테 물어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도대체 어디를 지정하신 거예요? 라고. 기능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datum A를 여기다 이렇게 표기하는 건 오류였고요. 이 도면을 작성하신 분의 오류인 거고, 이 경우에는 datum은 바닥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datum을 이렇게 해서 표기를 한 게 맞는데, 제가 도면을 그래서 다른 도면들은 어떤가 해서 봤는데 많은 도면들이 이런 형태로 많이들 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오류들 많이 발생을 해 있더라고요. 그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주세요. 여태까지 이제 그 깔끔한 도면들만 보셨을 텐데 진짜 필드에서의 도면들 이렇게 지저분한 도면들, 이상한 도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예, 좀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여튼간에 예, 이렇게 치수선하고 붙어 있으면 datum이 규칙으로는 중심으로 잡는 게 규칙인데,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도면을 작성하신 분이 이렇게 잘못 작성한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늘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한 가지 확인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하면은 지난 시간 13주차에 얘기했었던 오류까지 다 이제 뭐 이상한 부분까지 다 설명을 드린 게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연습할 도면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이제 쓸데없는, <laughs> 오늘 수업하고는 관계없는, 쓸데없는 건 아니죠. <laughs> 오늘 수업하고는 관계없는 얘기들을 했네요. 자, 오늘 도면은 이렇게 생긴 도면이, 오늘 도면은 여기서 얘가 1번 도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2번 도면이었나요? 얘가 3번 도면이고요. 그 다음에 4번 도면이, 예, 이게 4번 도면입니다. knurling 빼고요. 이렇게 4개의 도면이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바이스인 것 같아요. 원형 물체를 잡아주는 바이스 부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그 knurling이 돼 있는 요거를 돌리면, 요 레버를 돌리면은 예, 뒤에 있는, 앞에 있는 바이스는 나사산이 없죠. 앞에 있는 이 뭐라고 불러야 될까? 이 부품을, 이 앞에 있는 부품은 안 움직이고요. 얘는 고정이고요. 뒤에 있는 부품이 나사산을 따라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는 이 물체를 잡아주는 그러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부품을 보면 1번 부품 위에서 2번 부품하고 그 다음에 3번 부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번호가 틀렸나요? 4번, 2번하고 4번 부품이구나. 아, 번호가 틀렸네요. 얘가 2번 부품이고요. 그 다음에 예, 얘가 4번 부품이네요. 이게 5번 부품이고요. 2번 부품하고 4번 부품이 끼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 부품하고 4번 부품은 단순하게 끼워짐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부품은 끼워져서 운동까지 해야 돼요. 슬라이딩까지 같이 여기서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움직일 수, 죄송해요. 움직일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랬을 때 그렇다면은 1번 부품의 위에 있는 이 슬롯 부분, 슬롯 부분이죠. 슬롯 부분하고 그 다음에 2번 부품하고 4번 부품의 이 폭, 2번 부품하고 4번 부품의 폭의 공차, 슬롯의 공차랑 그 다음에 폭의 공차 하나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슬롯의 직각도 아마 줬을 거예요. 그래서 형상공차에 대해서도 기하공차뿐만 아니라 형상공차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가 좀 나와져 있습니다. 홈이 두 개가 파여져 있는데 1번 부품에는요. 위에도 슬롯이 파여 있고 밑에도 슬롯이 파여져 있어요. 밑에 있는 슬롯은 아마 뭐 어디 거치를 하기 위한 슬롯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돼 있는 그러한 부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 knurling된 부분 5번 부품이죠. 5번 부품은 knurling된 부분에 핀으로 꽂혀져 있는 그러한 형태로 조립되어 있고요. 자, 예, 그래서 각각의 부품을 보면은 1번 부품, 2번 부품, 4번 부품, 그 다음에 5번 부품. 2번 부품이 슬라이딩 되는 부품이고요. 그 다음에 4번 부품이 그냥 단순하게 fit만 돼가지고 1번 부품은 fit이 된 다음에 플러스 슬라이딩까지 돼야 되고 4번 부품은 fit만 돼 있는 그러한 형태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번이 lead screw고요. 자, 그래서 각각의 부품도 여러분들이 해석해야 되는 부품도인데요. 자, 일단 주서를 보면은 특별한 그 부품도에서는 특별한 건 없죠. 다 뭐 SCM 45C, SM 45C 뭐 이런 형태로 재질은 이렇게 다 표기가 돼 있고요. 자, 일반 공차 보시면 일반 공차 가공부는 M급입니다. 그러니까 보통급이죠. 보통급이고요. 지시 없는 모떼기는 C1, 그 다음에 라운드는 R3, 그 다음에 일반 모떼기는 그건 도시도 돼 있지 않은 일반 모떼기는 0.2, C 0.2죠. 그 다음에 게이지 핀 지름이 파이 42짜리 게이지 핀 사용하고요. 뭐 게이지 핀 아마 중간에 쓸 겁니다. 그래서 게이지 핀 42짜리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표면 거칠기는 얘는 W로 표현된 거는 RA 12.5, 그 다음에 X로 표현된 거는 RA의 3.2, Y로 표현된 거는 RA의 0.8, G는 없네요. RA, Y까지만 있네요. 이렇게 각각 표기가 돼 있어요. 주석까지 봤고요. 그래서 이제 그 뒤로 각각의 부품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데요. 저 1번 문제에서 N번 문제, N번 문제는 다시 생각해 보니까 굳이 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N번 문제는 제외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도면하고 2번 도면에서 F번 문제 제외해 주시고요. 대신 G번 문제에서 예, 기하공차의 적절성, 기하공차 적절하게 주어진 거 맞느냐? 여기 기하공차 직각도가 0.011로 주어져 있는데 D번이죠. 그게 제대로 주어졌느냐? 지금 1번하고 2번 부품이 끼워 맞춤 조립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4번 부품도 마찬가지로 1번 부품이 끼워 맞춤 되는 건데 I번 문제 예, 삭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마찬가지로 예, 제2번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4개의 도면에 대해서 지난 시간하고 마찬가지로 한번 해석해 보시는, 아마 지난 시간보다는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보다는 훨씬 시간이 짧게 걸리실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 영상 보시고요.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인데 바로 다음 영상 보시는 거 아니죠. 당연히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셔야 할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예, 문제를 지금 풀어보도록 하세요.